자, 인천 이보가 찔러주고, 자, 한교원, 자, 가운데에서 오른쪽으로 이어집니다. 이규로, 자, 이규로, 오른발 슛! 골입니다. 전반 3분 크로스바를 맞고 들어갔습니다. 이규로 드리블하면서 강슈팅이 자, 골로 연결됐습니다. 1대0으로 인천이 앞서기 시작합니다. 설기현, 자, 가운데 넣어줍니다. 남준재 슛! 골키퍼 정면입니다. 박준혁 골키퍼. 자, 황일수의 프리킥, 유현 쳐냅니다. 송재현, 그러나 자, 김남일 못 맞거나 흘러갑니다. 코너아웃입니다. 대구의 코너킥. 자, 레안드리뉴 올려줍니다. 슛! 야, 혼자 상황! 자, 다시 맞고 다시 들어갑니다. 아, 동점골 이진암의 골입니다. 레안드리뉴가 올려주고 황일수가 넣어주고 최호정, 그리고 자, 두 번째 슈팅은 유경렬. 이진암의 마무리 슈팅. 아, 문전 혼전 상황에서 대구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보 김남일 이어받습니다. 김남일. 자, 수비 두 명 따돌리면서 왼쪽 박태민 들어갑니다. 자, 박태민 안에 넣어주고 슛! 골입니다. 이보! 전반 25분 다시 앞서 나가는 인천 2대1. 자, 일단 박태민에게 연결된 상황도 좋았고 반대편 이보에게, 그리고 지체 없는 논스톱 슈팅. K리그 명예홍보팀장 안정환 선수, 팬들과 사진도 찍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자, 설기현 안으로 올려줍니다. 헤딩! 아, 골키퍼 박준혁. 한교원의 멋진 헤딩 슈팅, 그리고 박준혁의 선방이었습니다. 황일수의 코너킥, 이진암! 아, 높았습니다. 자, 그러나 유경렬 선수가 유현 골키퍼가 옷을 잡았다고 항의하는데요. 자, 황일수가 올려줍니다. 인천 수비 걷어냅니다. 자, 레안드리뇨 빨리 슛! 높았습니다. 자, 레안드리뇨의 멋진 슈팅이었습니다. 레안드리뇨를 빼고 김유성을 투입하는 대구입니다. 황일수의 코너킥, 유경렬 드러내주고 슛! 골입니다. 동점! 후반 42분. 아, 교체 멤버로 들어간 김유성의 골입니다. 황일수, 유경렬이 뒤로 잘 내주죠. 그리고 김유성이 몸을 던지면서 골을 만듭니다. 2대2. 종료 시간 가까워지는데요. 자, 이제 황일수가 이어받았습니다. 자, 황일수 앞에 송재현 짧게 넣어주고, 자, 송재현 뒤로 돌면서 슛! 높았습니다. 자, 송재현이 아쉬워하는 표정이 가득합니다. 자, 경기 끝났습니다. 대구와 인천 2대2. 자, 인천은 대구 원정에서도 비기면서 무패 행진 계속 이어갑니다.